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송승욱입니다.
같이 사는 여자 이은입니다.
오늘은 사연 읽어주는 삼촌 컨텐츠인데요.
삼촌! 세 번째예요.
네, 근데 세 번째인데도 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.
딸이 쌍수바람이 불었어요.
아빠 잘못이네.
아름답고 싶은 건 본능 아닌가요?
네, 어머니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인천에 살고 있는 45세 주부입니다. 이제 고1이 되는 딸이 친구들과 쌍꺼풀을 만들어 본 이후로 쌍수바람이 불었어요.
쌍액을 발랐나 보네.
몇 번은 몰래 성형외과까지 가서 상담을 받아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은 딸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가벼운 마음으로 조르는 게 아니더라고요. 사실 딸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나이고 중학교 졸업 선물 정도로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진짜 문제는 남편입니다. 남편들이 문제입니다. 남편은 헛바람 들었다 생각하고 누가 청소년 때 쌍수를 하냐고 딸이 일진이라며 날뛰더라고요. 딸 작은 눈은 남편 닮은 건데 남편이 눈 작은 게 어떠냐고 얘기하면 딸은 아빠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울고 하루가 멀다 하고 딸과 남편이 싸우니 정말 사이에서 미치겠어요. 쌍수 청소년 때 하면 안 되는 수술인가요?
사연 네, 잘 읽어주셨고요. 고쳐주는 삼촌이 아니라 고쳐주는 이모로 이거 바꿔야겠다, 프로그램을.
고모.
이분의 이제 고민은 딸이 어린데 쌍수를 하고 싶어 하고 남편이 반대한다.
지금 여기 가족분들 사진 나와 있는데요.
아빠 잘못이네.
잘못은 좀 그렇고 아버지 닮으셨네요.
아버지를 닮아서 눈이 좀 작고 새우 눈인데 이 아버지는 나처럼 약간 좀 고지식한가 봐.
고지식하다고?
근데 니도 고등학교 때 했잖아.
일진? 말도 안 되고요. 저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는데요. 저는 안과를 주기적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겨울방학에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. 윤희야, 너 눈 속눈썹이 찌른다? 내가 엄마, 나 속눈썹 찌른대! 30분 만에 바로 결정. 30분 만에 수술 딱 하고 했어요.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퉁퉁 부었지만 너무 행복했어요. 이거야 하면서 나는 이걸 지금 이뤘어.
똑같은 얘기야. 뭐 날라리라서 하는 게 아니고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수술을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자기 PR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강화되고 이렇단 말이에요.
인간이라면 여자, 남자 상관없이 아름답고 싶은 건 본능 아닌가요?
맞습니다. 본능입니다. 그러니까 아버님이 제 방송을 보신다면은 찬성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수술을 한다면은 어차피 나이가 어리니까 매몰로 하시면서 원하시면은 조금 트임을 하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쌍꺼풀만 만들어져도 지금보다 훨씬 더 이미지가 부드러운 느낌으로 갈 것 같거든요. 보니까 예전에는 고3 수능 끝나고 이제 수술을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빨리 큰단 말이에요. 애들이 중학교 3학년 정도면 이미 다 컸어요. 그래서 쌍꺼풀 수술은 지금 뭐 중3 정도 고1 올라가는 나이면은 충분히 하실 수는 있습니다. 의학적으로는.
남자분들도 쌍꺼풀 수술 중학교, 고등학교 때부터 먼저 하시거든요.
좀 뭐 남자들도 수술을 많이 하거든요. 그런 시대적 흐름? 역행할 수 없거든요.
근데 아버지도 사실 아버지가 급해. 사진을 보면은 거의 50도 후반 60처럼 보이거든요.
봐봐.
상안검 수술이랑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보시면은 아마 딸이 왜 쌍꺼풀 수술을 하고 싶은지 본인이 느끼실 것 같아요. 저희 아버지도 올해로 75세시거든요. 당연히 고지식하신데 제가 이제 수술을 해드렸어요. 받고 나니까 생활하기 눈뜨기도 편하고 미용적으로도 좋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하더라고요.
얼마나 좋아하는지.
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쌍꺼풀 수술을 무조건 반대할 게 아니라 부모의 역할이 뭐예요? 신체적으로는 성장했지만은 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부모님이 상담을 같이 가보시는 거예요. 딸하고. 꼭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딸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될 수도 있잖아요. 아, 그리고 따님에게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쌍꺼풀 테이프나 쌍액을 많이 바르게 되면은 피부가 아토피처럼 우둘우둘해진다든지 늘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중에 수술할 때도 조금 방해 요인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하지 말아주세요.
저 때는 딱풀로 한 애들도 있었어요. 안 됩니다.
더 늦기 전에 빨리 딸 손잡고 네, 같이 상담 받으러 가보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같이.
사연을 읽어드리고 고민 해결을 해드리려고 저희가 와이프랑 많이 노력을 했는데 해결되셨으면 좋겠고요. DM이나 뭐 댓글로 또 이런 사연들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초이스를 해서 함께 고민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연애 사연 보내주셔도 돼요. 연애 상담 잘해요.
아, 네. 꼭 성형 사연은 아니어도 괜찮아요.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.
구독 꾹!
쌍꺼풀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요렇게.
아, 일단 수술하기 전에.
예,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봐서 본인이 그 정도 사이즈.
예, 예.